오늘 복된 우리 주일, 동시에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추수감사절 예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로 채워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농부가 추수한 것을 거두어 드리면서 풍성한 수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비록 농사짓는 농부는 아니지만 한 해 동안 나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살아가면서 늘 붙어있지는 못하더라도 옆에서 힘이 되어준 가족들, 함께 예수 믿으면서 기도해주고 어려운 때마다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슬픔과 기쁨을 함께 해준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이웃들에 대한 감사도 잊지 말고 그걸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는 어느 특정한 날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날마다의 삶이 감사로 채워져 살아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아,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힘들죠. 항상부터 해야지. 우리가 나오는데 시작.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든 순간 감사하며 사는 걸 그렇게 원한다는 거예요. 그게 내 뜻이다. 내가 꼭 이루고 싶은 거다. 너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게 뭐냐, 뭐냐면 네가 감사하는 것. 네가 감사하는 걸 봤으면 좋겠고 네가 감사하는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다. 그게 내가 원하는 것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듣고 싶어하는 가장 귀한 거예요. 너무 듣고 싶어요. 감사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만 주신 특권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집안에서 애완동물 키우는 것에 아주 집착증을 보일 정도로 얼마나 많이 보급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일을 끝내고 돌아가면 식구들보다 자신을 더 반가워해주고 그리고 배신하지 않아서 좋다는 거예요. 혼자 사는 집에 생명이 있어서 움직이고 체온을 느끼게 하는 개가, 강아지가 때때로 위로가 되고 또 때로는 힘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번거로워도 키운다 그래요. 그래서 옷도 사서 입히고 저는 확인을 안 해봤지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바바리 그 파는 데서 바바리 개 옷이 나왔는데 천 불이 넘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싸요. 관심 있는 사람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 옷도 입히고 그 양말도 있더라고요. 양말도 입고 신발도 사서 신겨주고 운동이 필요하다면서 아주 시간 맞춰서 밖으로 데리고 나가 산책도 시킵니다. 개가 힘들어하면 어떤 때는 유모차에다 태워서 끌고 가는 사람도 있고, 살찌지 말고 건강하게 살아라. 그래서 나는 라면 끓여 먹어도 넌 오가닉 푸드를 먹어라. 그런데 말이에요, 그렇게 해줘도 강아지가 주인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로 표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물론 고마운 마음, 뭐 반가움을 꼬리를 흔들며 다가오는 그 동작으로 나타낸다고 할지라도 고맙다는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어요. 그게 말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감사를 말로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존재는 사람뿐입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사람에게만 주어진 특권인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특권이 아니라 그 특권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책임, 하나님 향해서 이웃 향해서 감사하다는 마음, 말을 많이 사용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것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 여러분이 요즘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여러분 부모에게, 얼마나 많이 여러분 형제들에게 thank you라는 사-, 말을 사용하십니까? 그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상대방 기분 좋게 아니요. 그건 두 번째입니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굉장한 유익이 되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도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가르치며 전파하며 치유하는 일을 하셨다. 다 알잖아요. 근데 보면 예수님 참 감사하며 사신 분이에요. 아버지 앞에 그냥 나 하나님의 아들인데 뭐, 내가 곧 그리스도인데 뭐 그러면서 하지 않았어요. 매 순간 아버지 앞에 묻고 어떻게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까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가 끊임이 없었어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물고기 다섯 마리, 이상하죠? 두 마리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먹을 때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그 들고선 give thanks, 축사하시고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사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갔을 때에 무덤 문을 열어놨잖아요. 예수님 오셨다니까. 아직 죽은 시체가 누워있는데 먼저 아버지요, 내 말을 들은 것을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먼저 감사부터 선포하죠. 감사 선포. 그러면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직장으로 나갑니다. 오늘 좋은 일이 그 안에 많이 일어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사업 들어갑니다. 하나님 벌써 가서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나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먼저 선포. 예수님 그렇게 사셨어요. 선포하고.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하나님께 많은 감사를 표현하시면서 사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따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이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감사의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그래서 우리 읽은 것처럼 감사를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십사 절 이십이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 이십이 절에 이래서 내가 감사하라고 하는 거다. 이십이 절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우리 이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 베풀어 주신 너무나도 감사한 일을 다 잊어버리고 살았기 때문에 감사 좀 하며 살아라 말씀한 거죠. 감사를 잃어버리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병 안에 든 걸 따라내면 병이 비어 있습니까? 거기 공기로 채워지잖아요. 비워내면 뭐가 채워져요? 감사를 잃어버린 그들의 삶에는 대신 원망이 들어찹니다. 대신 불평이 들어찹니다. 대신 쓸데없는 우상 숭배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 향해서 너 감사 잃어버렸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십칠 절에 보니까 내 말을 네 뒤에 던져버렸구나 라고 탄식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든 상관없이 하나님 무시하고 네 맘대로 살아가는구나. 아, 감사를 잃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 이렇구나. 난 감사 안 하고 살아요. 이게 아니라 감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내 말을 네 뒤에다가, 귀 뒤에다가, 네 등 뒤에다가 관심 없이 네 맘대로 살아가는구나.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백성들에게 주님이 바로 경고하세요. 이십이 절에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다. 다 흩어놓는데, 요만큼 모았는데 하나님 다 흩어버리면 뭐가 남는 거야 도대체. 감사하지 못하고 살 때 이런 일이 생긴다. 하나님 이런 심판의 경고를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주님은 심판의 목적이 아니잖아요. 야단칠 때 야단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엄마 아빠가 애가 야, 잘못했을 때 때리는 것은 너 다리가 한번 부러져 봐야 내가 시원하겠다가 아니라 따끔한 맛을 통해서 고치고 다음부터 그 짓 하지 말아라, 이런 거잖아요. 지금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찢는다.
너 그렇게 살면 내가 찢는다. 누구도 그거 어떻게 회복시킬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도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잖아요. 그 동시에 같이 말해요. 하나님의 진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는데 그게 바로 이거예요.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감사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네 마음대로 살던 너희들 찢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거기서 모면하는 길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네게 보이겠다 말씀합니다. 감사가 가득 찬 예배를 드리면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게 되고 위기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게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감사로 충만한 예배, 어떤 게 감사가 충만한 예배입니까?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이잖아요. 뭐가 추수한 걸 갖다 또 놓으면 감사 예배입니까? 감사 예배를 많이 드리면 감사 예배입니까? 찬양을 많이 하면 감사 예배입니까? 아니요. 그것도 다 필요하지만 먼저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해내야 되는, 내가 감사해야지 엄마한테. 근데 뭐가 감사한데 하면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렇다. 내가 엄마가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 나한테 이렇게 하셨지라고 하는 게 기억이 나야 그 다음에 뭐가 감사가 될 거죠. 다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감사가. 예배 드릴 때 기억해내야 돼요. 뭐가 감사한지 멍하니 앉아 있어가지고 감사, 주께 감사드려서 뭘 감사합니까? 기억, 기억에 나오는 게 하나도 없는데. 정말 기억이 안 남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없습니까? 삶을 잘못 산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감사도 없는 삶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기억나게 되면 그 다음에 나, 뭐가 나타나면, 아, 하나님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내가 거역하며 살았구나. 감사하며 살지 못했구나. 후회가 되고 회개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삶의 방향이 자꾸 하나님께로 돌려지게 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흐뭇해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너 아유 마음 먹고 여기 풍성한 헌금 바쳤네, 내가 흐뭇하다, 이거 아니에요. 네가 내가 베풀으신 은혜를 기억하고 방향을 돌리네, 나를 바라보네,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감사는 입술의 고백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삶이 주를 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honorable, 명예롭게 한다, 존귀하게 해드린다 뜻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드린다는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누군가에, 뭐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이 누군가 나를 감동시켜줄 때 어떻겠습니까? 마음을 꼿꼿 닫습니까? 저놈이 왜 저래? 갑자기 안 하던 짓을 왜 하지? 근데 그 감동이 여러 번 되다 보면 그냥 스르르 마음이 열리잖아요. 그리고 뭔가 저 사람한테 좋은 거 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자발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충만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자녀에게 하나님을 가만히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가만히 계실 수가 없어요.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냥. 그냥 하나님의 손이 나가 그쪽으로 해서 하나님의 그 사람을 향해서 얼굴, 그 눈빛이 그렇게 비춰지게 되는 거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위기에 건져주시고 그의 삶에 필요한 것을 넘치도록 채워주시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성도는 일요일에 그것도 마지못해 한번 나와서 예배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매일의 매일의 삶을 감사로 채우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삶 속에 그 삶이 예배가 되고 그 예배에 감사가 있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건강 주셔서 또 직장 출근하게 하셨네요. 하나님 오늘 또 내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내 사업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게 하시네요. 이 감사가 들어있는 예배예요, 이게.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소상 맨날 주일날만 와야 예배가 아니라 삶 속의 일상적인 예배, 그런 진정한 예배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지게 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공식, 공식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첫째는 기억, 기억했으면 감사, 감사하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다. 영광 받으면 이어지는 게 구원이다. 하나님 앞에 뭐예요? 은혜를 뭐하자? 기억. 기억했으면 뭐하라? 감사. 감사하면 뭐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 영광이 되면 거기에 구원이 된다. 구원. 예수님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구원이 아니라 위기에서 건져내주고, 어려움 당할 때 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싹 들어서, 어, 하나님 나 특별히 기도를 많이 안 했는데 네가 평소에 날 기억하고 감사했지 않느냐. 그래서 내가 영광 받고 너에게 구원을 베푼다고 얘기하지 않았느냐. 나 약속한 대로 했을 뿐이다. 이거죠. 기억하세요. 그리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매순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내 삶을 회복시킬까, 어떻게 구원하실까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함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에는 반드시 유익이 따라요.
유익이 있어요. 감사에는 유익이, 감사는 공짜가 없어요. 그냥 감사해서 매맞는 경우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왜 감사하고 그래? 이러잖아요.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한 촌을 지나시다가 열 명의 문둥병자를 만나잖아요. 가까이 올 수, 올 수 없을까? 멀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문둥병 좀 고쳐주세요. 너무 간절히 부르짖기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리 와라 고쳐줄게가 아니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문둥병이, 어, 이거 문둥병이다 아니다 진단도 제사장이, 문둥병이 고침을 받아도 그걸 가서 다시 한번 제사장에다 보이고 확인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사장에다 가라라고 하는 것은 고쳤다, 고친, 내가 고쳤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랬으니까 가서 확인받아라 말씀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 말씀했을 그 자리에서 병이 난 게 아니에요. 가다가 자신들의 문둥병 증상이 사라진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보이려고 보여, 가서 보여라 할 때 아직 낫지도 않았는데 그냥 가서 보이려고 가는 사람, 생각해 보세요. 열 명의 문둥병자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부를 때도 다윗의 자손 예수요. 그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아직 안 났는데 가라니까, 아, 가면 뭐가 되겠지. 주님 말씀이니까. 얼마나 믿음 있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정말 가다가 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깨끗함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예수님을 찾아와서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한 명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을 향해서 열 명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근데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너무 기뻐서 아유 열 명 왔으면 귀찮을 뻔했는데 너만 와서 잘 됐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까? 아니요. 주님의 안타까움입니다. 씁쓸함. 예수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죠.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몰라요 알아요? 그 말씀 알되, 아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며. 아, 하나님을 안다고 믿는다고 다 감사하는 게 아니구나. 그냥 다 믿어. 구원은 받았어. 근데 삶은 감사가 하나도 없어요. 아, 하나님을 알되 아, 믿지도 않고 감사도 없고 이게, 이게 있구나. 로마서 그 일 장에 해놨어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생각도 없고 하나님을 감사하지 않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어요. 하나님 알아요. 구원받았다고 말해요. 죽으면 천국 간다는데 감사했습니까? 감사가 여러분 삶 속에 얼마나 있습니까?
아홉 사람이 그랬어요. 믿음이 있어요. 주님이 말씀했으니까 가면 뭐 고쳐지겠지. 가다 고침 받았어요. 근데 거기 끝. 그걸 감사 안, 안 하죠. 예수님께서 한 명만 왔을 때 안타까워하신 이유는 그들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공치사? 이거 사례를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감사하지 못한 아홉 사람이 귀한 걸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감사온 사람에게 고맙다, 감사로 와줘서 그나마 다 한 명도 안 왔으면 내가 섭섭할 뻔했는데 너라도 와줬으면 고맙다, 이렇게 말했습니까? 아니에요. 일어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다른 사람은 육체 몸만 치유받았지만 그 사람은 몸과 더불어 영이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한 거예요. 감사는 감사하는 자의 삶에 유익을 줘요. 그래서 일단 감사하고 볼 일입니다. 일단 감사하세요. 감사. 감사가 하나도 없는데 상대방한테 무례하게 비웃듯이 감사, 그래 감사하다. 왜? 이게 아닌 정말 뭐 구구절절 그렇게 우러나오지 않아도 감사. 그냥 감사. 우리가 아동문학가이고 어린이날을 한국에 처음으로 제창한 분이 고 방정환 선생님입니다. 그분에 대한 일화가 있어요. 어느 날 그걸 밤늦게까지 책을 보고 있었어요. 아동문학가고 그러니까 책도 많이 읽고 책도 쓰고. 근데 갑자기 창문이 드르륵 열려요. 늦은 밤에. 그러더니 강도가 푸른 칼을 들고 들어온 거예요. 꼼짝 마. 손들어. 칼을 든 채로 복면하고. 얼마나 무서워요, 여러분. 그런데 이분이 보통 배짱이 아니에요. 여보게, 꼼짝 말고 어떻게 손을 들어? 이래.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무 방, 당황한 거예요. 아니 무슨 저런 소리를 다 하나. 그러니까 다시 고쳐서 말을 하더래요. 그럼 손 들고 꼼짝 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도가 순간 멈칫하더니 불안한 거죠. 그러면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너 가진 돈 다 내놔. 그렇지 않으면 너 죽여버릴 거야. 그때 이분이 그래? 그런데 그런데 돈 좀 꺼내올게. 바로 옆에 있는 책상 서랍에 열더니 돈을 꺼냈는데 삼백구십 원이었대요. 그 당시 지금 화치, 화폐 가치로 따지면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삼백구십 원. 그 당시 큰 돈이라고 그래. 이게 내 전부니까 다 가져가라. 주인이 뭐 저항하기를 하나, 뭘 뭐 이래 이렇게 저렇게 뭐 반항하지도 않고 순순히 돈을 꺼내주니까 오히려 도둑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도망쳐 나오려고 하는데 이번에 그 방정환 선생님이 부르는 거예요. 여보시오. 아, 사람이 말이야 돈을 줬으면 감사하다고 인사라도 해야 되고 갈 거 아니야? 그분의 일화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란 강도가 그래 고맙다. 뒤에 엑스엑스 무슨 새끼야 이러고 가더래. 그리고 갔어요. 뭐 이분이라고 뭐 그렇게 강심장이었어요. 가고 나서 좀 놀랬기도 했고, 아, 돈 그 뭐에다 쓰려고 했는데 다 잊어버렸네. 그럼 뭐 아, 아까운 마음도 있겠죠. 그럼 뭐 잤죠. 다음날 아침 일찍 누가 문을 두드려서 나가보니까 경찰이 그 강도를 데리고 왔더래. 그러면서 아, 선생님 간밤에 많이 놀라셨죠? 이 사람이 선생님 댁에서 강도질을 했다고 하는 그거 확인했기에 다시 한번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그렇게 확인해 보려고 왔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방 선생이 대답한 거예요. 어, 저 사람 어젯밤 우리 집 온 건 맞은데요. 근데 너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말하길래 내가 사정이 딱해 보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삼백구십 원 줬습니다. 그랬더니 고맙다라고 인사까지 하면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찰이 놀란 표정으로 이 사람이 말했는데요. 선생님 집에서 강도짓하고 돈 훔쳤다고. 그러니까 이 경찰 들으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럼 쳐다보더니, 아니 이 젊은 사람이 정신을 이렇게 오락가락하면 어떻게 해. 어제 왔다가 돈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삼백구십 원을 줬잖아. 그러고 나니까 자네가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하고 갔는데, 아니 돈 훔쳐가고 고맙다고 인사하고 간 도둑이 어디 있냐. 경찰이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하여튼 피해자가 괜찮다는데 도둑 안 맞았다는데 내가 줬다는데 그래서 거기서 풀어주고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 강도가 그 방선생님 앞에 엎드려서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하며 눈물을 흘리더라는 거예요. 잘못했다. 일어나세요. 사람이 위기에 몰리면 힘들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두 번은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난 특별히 할 일도 없고 갈 일도 없고 당신 밑에서 인격적으로나 내가 성, 여러 면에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집에서 내가 머물러서 그냥 머물기만 해주면 하던 일 다 해주고 그, 그 사람이 방선생님 죽을 때까지 그 집에서 도, 도우미로 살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비록 억지로 시켜서 한 것이지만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강도의 인생을 바꿔놨어요. 아니 말 한마디 하면 되는데 뭘 굳이 말 안 하고 그렇게 살 이유는 뭐 있습니까? 뭐 왼수 졌어요? 아, 부모님한테, 아버지한테, 어머니한테 왼수 졌어요? 감사하다는 말 한번 못하게? 성도들끼리, 목회자에게, 장로님에게, 집사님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면 전혀 안 물어볼 거예요. 뭐가요? 이런 말을 안 할 거니까 그냥 물어보면 우리 서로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좋은 일은 내게 생기는 것입니다.
감사는 정말 하나님 주신 놀라운 축복의 통로예요. 유대교의 경전 탈무드라는 책에는 하나님께서 감사를 모르는 자를 처벌할 법을 특별히 마련하지 않았다. 율법서에는 이렇게 하면 도둑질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 뭐가 있는데, 감사하지 못하는 놈은 죽여라라든가 감사하지 못하는 그놈은 몇 년형에 처해라 라고 하는 법이 따로 있지 않는 것은 감사할 줄 몰라서 행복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 자체가 불행이기 때문에, 그게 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딱히 감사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벌을 뭐라고 제정하지는 않았다. 감사하지 못하는 게 정말 불행입니다. 감사하지 않는다고 지옥에 보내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는다고 감옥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은 이미 천국을 누리게 되고 감사하는 사람의 삶에는 풍요가 찾아오죠. 한 사람의 믿음의 크기, 한 사람의 믿음의 무게는 저 사람이 얼마나 감사하느냐. 아무리 나 믿음 있다고 말해도 소용없어요. 정말 감사가 있는가. 그냥 묻어나오는 감사, 하나님의 감사. 그 감사. 아, 참 감사하다. 참 고맙다. 근데 그걸 한두 번 하고 말고, 아, 내가 감사했는데 받아주지 않아? 그럼 그렇게 그따위로 해봐라. 이러니까 문제가 생기지. 그냥 상대방 반응 상관없이 끊임없이 감사하다 보면, 아, 참 귀하다. 저런 분이 우리 교회에 있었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의 삶을 잘 되게 하시는구나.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해서 받아놓고 원망해서 다 새나가게 빼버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뭘 구해서 받게 하는 거예요. 감사는 받은 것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해서 받는 거 중요합니다. 해서 많이 받으세요. 근데 많이 받았는데 쫙쫙 새나가면 뭐 하자는 거예요? 지키는 건 감사예요. 기도 많이 하시고 많이 한 것만큼 많이 받을 테니까, 받았거나 앞으로 받을 거니까 이미 감사로 기초를 닦으세요. 새나가는 데가 없도록 감사, 감사, 감사. 제가 시골에서 떡을 찌는 거 보니까 가마솥에다가, 솥에다가 실을 올려놓고 그 밑에 물이 있잖아요. 솥에 물 담고 그 스팀으로 찌는 건데 옆에 새 나가지 말라고 또 쌀가루다가 반죽해가지고 다 붙이더라고요. 그게 나중에 딱딱 해가지고 마치 시멘트처럼, 아, 새 나가지 않도록, 새 나가지 않도록 단단히 붙이는 게 감사입니다. 나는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할까? 왜 기도를 많이 하는데 왜 이럴까? 감사가 없잖아요, 감사가. 그러니까 하나님 안 준 게 아니라 다 새나간 거예요. 이거는 좀 자기가 생각해도 한심하고 어리석은 거 아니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따라, 따라합시다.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미 하나님께 받은 은혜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구원들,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 그 복을 마음껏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